영어 말하기는 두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앞으로 영소녀가 여러분께 자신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핵심이고요. 두려움을 극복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못하는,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 진짜 영어 못해요. 그냥 한국식 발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Just do it.
Just do it.
네.
<laughs>
그 다음에 just speak.
Just speak.
네, 영소녀님도나 저나 영어 진짜 못해요. 특히 영소녀님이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이거 내가 해도 되나? <laughs> 미안하지만 했는데, 네, 이렇게 지금 연습을 하루에도 엄청 하십니다. 그런데도 이게 안 늘까? 근데 솔직히 외국인들 대화해보시면, 외국인들이 저희한테 한국말로 이렇게 대화해보면 다들 배려하거든요. 못해도 괜찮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말로만 이렇게 하는 걸 말씀을 드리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제 직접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래도 저래도 되고 저게 될까? 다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 갖고 있는 고정관념, 두려움 다 깨부셔 드릴 거니까 꼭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립니다.